어, 집값 상승세가 정말 예사롭지 않다는 말씀을 거의 매일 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온 정부 부처가 나서는 모양새입니다. 주택 공급을 위해서 서울공항 인근 군사보호구역 해제 완화한 국방부에 이어서 이번에는 국세청이 또 칼을 빼들었습니다. 집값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는 이 강남 그리고 한강벨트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현금으로 전부 다 매입을 해야 되다 보니까 무엇보다도 현금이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사업을 한다든가 이런 요건이 안 되면은 바로 조사 들어온다고 해야죠.
자녀에게 증여하면서 시가보다 훨씬 낮은 가액으로 신고하는 등 증여세를 회피하였는지도 빠짐없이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짜 거래를 만들어 비과세 혜택을 받는 등 탈세 수법 또한 지능화되고 있습니다.
자, 국세청이 초고가 주택 매수자를 상대로 전수조사 나섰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음.
그 국세청까지 나서서 집값을 잡겠다는 겁니다. 지난 육 이칠 대출 규제 발표하면서 서울 수도권 집값은 주택담보대출을 육억 원으로 제한을 했는데도 서울 그 강남 그리고 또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고가 아파트들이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판단을 한 건데요.
네. 음.
대출이 아니어도 현금으로 살 수 있는 이 현금 부자들이 서울 집값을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이 현금의 출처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다고 한 건데, 어, 서울 그 한강벨트를 중심으로 삼십억 원 이상의 초고가 주택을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거래한 한 오천 건을 전수조사를 해서 이 중에 백네 명에 대해서 세무조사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 정도로 국방부도 나서고 어, 국세청도 나서고 그만큼 집값을 잡겠다라는 게 아, 우리 지금 정부의 숙제입니다. 큰 숙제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값이 올라가면 또 집값 올라가는 여러 요인들이 있지만 재개발, 재건축도 굉장한 집값 상승의 요인이 됩니다. 아, 그래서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조합장이 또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사업비가 수천억, 많게는 조 단위까지 들어가는 이 재건축에서 정말 잘 만들어내면 이 조합장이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인데 실제로 어, 잘 나가는 아나운서 출신으로 또 국회의원까지 했던 그 전 의원이자 전 아나운서가 조합장에 뭐 출마한다는 얘기, 당선까지 됐습니까? 뭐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그 방배 신삼호의 경우인데요. 유정현 전 국회의원이 이 방배 신삼호 조합장에 나서서 어제 당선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그만큼 그 재개발, 재건축에서는 조합장의 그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 재개발에서 제일 중요한 게 속도거든요. 시간에 따라서 돈이 늘어나는 구조기 때문에 얼마나 이 재건축을 빨리 진행하느냐가 이 사업의 성과를 어, 좌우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시공사를 선정해서 또 계약하고 또 인허가를 또 결정하고 또 진행하는 데 있어서 조합원들의 또 그런 갈등도 다 무마를 해야 되거든요. 이런 역할을 그 조합장이 해야 되는데 그만큼 준비된 조합장이 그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국토부의 건설분쟁 그 조정위원회에 따르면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그 갈등 조정 신청이 서른두 건이나 들어왔는데 이 조정을 해결하는 데만 일 년 반이 걸렸다고 합니다.
어,
그만큼 조정이 길어지면 사업이 늦춰지고 또 비용도 늘어, 늘어나고 또 사업이 제대로 된다고 해도 이 돈을 제대로 벌 수 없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제, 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속도가 생명이군요. 속도가 생명. 그래서 이 수천억에 혹은 또 수조 원대에 달하는 이 재건축 사업의 속도가 생명이다 보니까 잘하는 조합장, 스타 조합장, 거의 뭐 일타 강사 수준으로 잘하는 조합장을 모셔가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서울 강남에서 십팔 년간 정말 지지부진했던 재건축 사업을 빠르게 진행시켜서 재건축의 역사를 썼다라고, 새로 썼다라고 평가받는, 평가받는 이 한영기 씨가 그 대표적인 스타 조합장입니다. 어떤 전략이었는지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구십사 년에 추진위부터 제가 조합장이 될 때가 이천십일 년 뭐 십이월까지 약 십팔 년째 이주도 못하고 파행 중인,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이었어요. 조합원들하고 어떤 소통이 또 분쟁을 일으키고 이런 데 대단히 중요하고, 조합원 협조해야만 단축되는 게 있어요. 조합원 수익성을 올리기 위해서는 공사비를 최대한 억제하고, 그러나 쓸 때는 쓰고 그야말로 수익성을 채워버렸고.
조합장, 아, 거의 뭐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삼 대가 덕을 쌓아야 조합장을 할 수 있다는 얘기까지 들립니다. 양, 이유경 기자님.
네. 그렇습니다. 그 한영기 전 조합장 같은 경우에는 그 건설사에서 한 이십 년간 재직한 경험이 있었고 또 다른 재건축도 성공을 시키면서 지금 서울 서초구의 통합 재건축을 또 담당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어. 어.
이렇게 그 스타 조합장이 참여한다는 이유만으로 그 해당 지역의 집값이 오를 정도로 그 조합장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집값까지 올립니까?
네, 속도가 빨리 될 거기 때문에 또 재건축 속도가 낼 거다 이렇게 보고서는 집값도 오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아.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스타 조합장들을 모시려고 그런 경쟁도 좀 치열합니다. 그 건설사 씨이오의 그 성과급보다 그 조합장들의 성과급들이 더 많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면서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최근에는 뭐 성과급으로 십억을 받았다, 또 삼십억을 받았다, 많게는 오십팔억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웬만한 씨이오보다 낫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음. 어. 야, 재건축에 성공, 성공시켰다는 이유로 이렇게 양지인 변호사님 성과급이 많았네요. 어.
그렇죠. 이게 성, 강남구 개포동의 한 재건축 이 사업조합 청산위원회가 청산 이제 절차를 거쳐서 다 모든 것이 마무리되면 이제 종료가 되는 것인데, 그런데 이익금을 천사백오십억 원을 이제 조합원들에게 나눠주고, 그런데 일반 분양됐다가 취소되는 그러한 그, 어, 물건들이 있어요.
네. 네.
이거를 청산위원장, 조합장입니다. 조합장과 청산위원 등이 입찰 방식으로 우리 나눠 갖자라고 하다 보니까 사실 이 아파트, 어, 취소된 물건이지만 시세로 삼십억 원이 훌쩍 넘는다라고 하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뭐 현금으로 이렇게 가져가는 건 아니지만 취소된 물건을 가져가는 것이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한 삼십억에서 한 오십억 사이에 이런 성과급을 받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음. 정황재 대변인님, 조합장이 이 정도의 파워가 있는 걸 아셨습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재건축 조합장은요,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네.
담장 위를 걷는다. 어느 담장 위를 걷느냐? 교도소 담장 위를 걷습니다.
아, 보통 대기업 씨이오나 네.
이게 성공하면은 성공한 조합장으로서 저렇게 뭐 성과급 많이 받아가기도 하지만 실제 검색 한번 해주십시오.
어.
그 재건축 조합장 구속으로 하면요, 관련 기사들이 쭉 뜹니다. 이게 뭐 특정 지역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럼 왜 그런 일이 발생하느냐?
아. 네.
조합장이 갖고 있는 권한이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건설사를 선정하는 과정에서부터 그렇고요.
네.
또 건설이라는 게 워낙 다양한 그 공정이 있잖아요.
음.
창틀, 에어컨, 공조 뭐 이런 것들 선정하는 데 있어서 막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게 재건축 조합장이에요.
네네. 아. 아.
그래서 재건축 조합장분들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교도소 담장위를 걷는다고 했는데 그에 대한 반작용 때문인지 요새는 굉장히 좀 투명하게 운영하려고 하는, 또 조합원들도 그에 대한 경각심 때문에 조합장에 대해서 굉장히 그 투명한 관리 감독을 요구하고 있죠.
음. 네. 음. 김상희 평론가님.
예. 그 지금 교도소 담장 얘기를 해가지고 아까 스타 조합장 영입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네네.
조합장은 조합원이어야만 하는 겁니다.
아, 물론이죠.
그래서 밖에서 영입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명의를 뭐 관계없는 사람에게 신탁한다거나 일부러 조합원 자격을 만든다거나 이러면 그 또한 불법이 된다는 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